토니모리에서 나온 제비집 크림입니다. 저희가 토니모리 제품을 몇 번 진행을 했었는데 인기가 좋아서 이번에는 짜잔! 프리미엄 라인으로 나온 제비집 크림인데요. 이게 지금 백화점에도 입점돼 있는 제품이라서 저희가 좀 받아오기 힘들었는데 힘들게 받아왔어요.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. 느낌을 보면은 되게 꾸덕꾸덕해요. 이게 버터? 이게 보일까 모르겠어요. 여기 안에 보면은 금이 들어가 있거든요. 이렇게 하면 보이시나요? 여기 금이 들어가 있어요. 이 금이 14K, 18K 아니고요. 24K 순금이 들어가 있는데 제 생각일지 모르겠지만 되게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꽤. 여기 24K 금에 제비집이 들어가 있는데 제비집 들어보셨나요? 옛날부터 중국 황제들이 제비집 스프를 그렇게 많이 먹었다 그래요. 황태후도 피부 미용을 위해서 먹었던 게 제비집 스프인데 그 제비집에다가 24K 금이 들어가 있는 크림이에요. 제비도 일반 제비가 아니라 바다제비 집만을 채취해서 넣은 거라서 되게 고급진 비싼 원재료를 썼다고 자신 있게 설명해 드릴 수 있고요. 영양크림이니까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. 조금만 떠서 팔에다가 제가 지금 여기가 되게 건조해서 푸석푸석해요, 피부가. 막 금이 발리는 게 제 눈에는 보이는데 일단 매끈매끈해요. 사실 일반 수분크림보다는 조금 더 진한 찐득함이 남아있기는 한데 얇게 펴바르면 이게 흡수가 굉장히 빠르네요. 흡수가 빠르고 촉촉해요. 영양크림이니까 당연히 촉촉해야겠죠. 엄청 촉촉하고 벌써 피부 톤의 차이가 느껴지네요. 여기는 되게 푸석푸석한데 여기는 매끈매끈해졌죠. 이렇게 매끈매끈하고 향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향은 되게 연한 향이 나요. 뭐라 형용하기 힘든 향인데 연해요. 이게 바르면 바를수록 금이 쫙 펴발리면서 피부에 흡수가 돼요. 토니모리에서 프리미엄 라인으로 고급지게 만들어진 제품이라 지금 우리나라 백화점에도 입점돼 있고요. 오프라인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. 요즘같이 겨울이라서 피부 너무 푸석푸석하고 이렇게 푸석푸석할 때 토니모리에서 나온 고보습, 고영양 제비집 크림으로 촉촉하고 매끈하게 겨울철 피부 관리하세요.